자, 안녕하세요. 겜마공입니다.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죠. 이거 환영 에스타바니아 9일 동안 이벤트를 하는데 이 페스타 70개의 미션을 완료를 하면 4성 이마젠 투항을 얻을 수 있는데 이 게임이 이마젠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뭐 장비 같은 경우는 뭐 나중에 강화를 하면 되는데 이마젠은 무조건 4성을 뽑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거를 이벤트를 하면 얻을 수 있는데 1일차 프로필 정보 설정부터 아마 <laughs> 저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막히셨을 거예요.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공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여기 오른쪽 위에 여기 짝대기 3개를 누른 다음에 커뮤니티, 소셜을 누르셔서 프로필이죠. 프로필에서 인사말을 설정해주면 됩니다. 겜마공 구독 인사말을 설정을 해준 다음에 뭐 이런 거 태그 있죠. 태그 저는 남자, 별자리는 저는 아마 염소자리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는 연애 중이죠. 연애 중이고 설렘으로 딱 저장을 해주시면 아까 있었던 미션 프로필 정보 설정을 클리어할 수 있고 이걸 하면 보상이 에너지 드링크를 주는데 이게 30분 동안 경험치랑 골드 획득률이 700%가 증가를 하는데 이거는 좀 모아놨다가 나중에 30분 동안 오롯이 사냥에 집중할 수 있을 때 사용하는 게 좋고 얻었다고 바로 쓰지 마세요. 나중에 뭐 몰아서 사냥을 할 때 얻으면 되고 여기 있는 설정에 기타에서 가이드 버튼 있죠. 쿠폰 입력할 때 아마 들어오셨을 텐데 이걸 하나하나씩 읽어보시면서 천천히 게임을 숙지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오늘의 공략은 여기서 짧게 마치도록 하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유바!